그러면 또 네임스가 힘을 내줘야겠구만. 자, 빨피. 찔러. 아야. 이기려고? 뭐 키 네 개니까 일법하죠? 한 방 나오잖아, 큐도. 키 네 개면은. 아야. 어때? 아, 크게 상관은 없을 듯? 물론 상대방이 피 깎아서 유리하지만. 안되지, 기 세 개. 오, 굴러. 안 돼? 잡어? 오, 이기려고 한다. 좋아. 이건 네가 좆됐다잉. 어, 뭐야, 실수. 예? 아야. 레드킥. 저도 잡았는데요? 나라. 아, 아파. 얘 존나 까다로운데요? 아, 못 때렸다. 견제. 내가 말했지? 까다롭다고. 응? 때리고 올려주면 후사가 뒤지겠죠? 난 그게 마음에 안 들어. 나이스. 어퍼. 방금 너 실수한 거다. 죽일 수 있었는데. 아, 뜨거. 아, 이거 나 이거 안 썼어. 존나 억울해요. 아, 뜨거. 피해. 그게 무서운데? 기다려. 그렇지. 때리고 또 때리면 모르는 거죠. 상대형 빨피니까.
오, 예. 안장한발? 굴러. 안 굴러? 정면. 자, 기 거의 세 개예요. 와우. 피해. 와, 질렀어? 그렇지. 자, 게임 끝. 레드 킥 한척하면서 레드 킥 한다. 아까비. 질러. 너 기낭비했네? 어떻게 이려고? 어떻게 이려고? 감당 가능해? 약발. 아, 붙들었다. 나라? 지 재미만 보고 싹 빠지는데 아주 얌체네요. 어, 그렇지. 질러. 자, 돌려줘야죠. 맞은 거. 이렇게 말이죠. 못했을 수도 있겠다. 상황이 급해가지고. 일로와봐. 각해. 급한가봐요. 질러. 급한가봐. 급할수록 돌아갑시다. 여기서 장풍. 상세 어때? 나라? 누가 그런 거 하래? 아뜨뜨뜨. 어, 쉣. 엎어. 아뜨뜨뜨뜨. 안 굴러? 와, 저 잘한다. 심리전. 피해주고? 오, 예. 야, 얘 잘해. 왜 이렇게 잘해요? 그러지 마. 어, 죽여! 넘어가네? 개혁가했어, 방금. 일로와봐. 굴러. 안 굴러? 이야, 지르네요? 막히면 죽는데? 어, 개뽀로. 그래, 아직 한 방 남았다. 저 원약발 짱난다.
나는 이거 원약발하면은 털리는데 쟤는 안전키가 작아가지고 안 털려. 안약 강발하면은. 아, 한방. 어때? 나의 한방이? 아마 죽을걸? 때리고 또 때리면 뒤지겠죠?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까? 왜 나보고 오라고? 오, 잘 막어. 아, 캐치 못했다. 이거 어떻게 못 이기나? 상대방 일단 빨피죠? 질러. 질이 뭐야? 와, 또 질러. 아이, 아파. 기 세 개. 원거리 약발? 압박. 뭐야, 왜 안 나가? 족같이 하네? 아야. 피해. 잡아주고. 뛰어. 와, 질이 뭐냐? 막히면 죽잖아. 너무나 뻔했다. 오, 예. 나이스. 내가 딜교 이득? 아, 이거 아니야. 디-, 이득. 기다린다. 존나 기다리시는데? 나도 안 가? 나도 안 간다고. 오, 예. 같이 맞기. 내가 딜교 이득. 누구는 네가 못하나. 일로와봐. 구르시고. 질러? 아야. 한 번 더 기회가 있죠? 어떻게 맞아가지고 때리고 올려주면 쿠사나기가 뒤지겠죠? 카스미한테. 근데 카스미가 기가 없기 때문에 왜 안 와? 아, 이런 거 맞으면 안 되는데. 안 와? 나도 안 가? 누구 니가가 더 센지 볼까?
레드킥 정면. 자, 반응을 못했죠 상대방이. 때리고 또 때리면 게임 터졌죠. 어쩌려고. 이렇게 해서 십 대 사로 지가 이겼죠. 니가어를 해도 안된다. 오케이?